안녕하세요. 성주언니패션뷰 성주입니다. 오늘은 20대도 따라 입고 싶어 한다는 70대 패셔니스타 윤여정님의 사복 패션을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윤여정님의 패션 스타일을 키워드로 얘기해보면 심플, 우아함, 고급스러움, 캐주얼, 매니시, 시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결코 old하지 않아요. 어떻게 입길래 20대도 따라 입고 싶어 하는지, 젊어 보이는지 같이 볼까요? 첫 번째 스타일, 이 스타일 너무 멋지죠? gray와 블랙의 tone on tone 코디입니다. 브이넥 니트에 스커트 같죠? 이런 코디 무조건 따라 입고 싶네요. 스커트 부분 컬러와 패턴 한번 보세요. 컬러도 패턴의 사이즈도 과하거나 화려하지 않아요. gray 베이스의 잔잔한 패턴이어서 고급지고 편안합니다. 거기다가 블랙 부츠 코디. 귀걸이나 목걸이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스타일리시합니다. Feminine, 여성스러운 스커트에 고급진 gray 니트, 그리고 투박하고 캐주얼한 부츠를 코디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심플하고 우아하고 고급지죠. 아마도 소재는 캐시미어와 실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이 사진 월드컵 영상에서 보셨죠? 화이트 셔츠와 블랙 슬랙스, 심플한 black and white의 브라운 shoulder bag과 코가 뾰족한 sling bag을 코디를 했습니다. 백은 에르메스 켈리 같고요. 시크한 매니시 look이죠. 셔츠의 단추 두 개 풀었고요. cuffs는 한 단 접었죠. 오버사이즈라고 할 정도로 실루엣이 꽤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더 편안한 느낌이 들고요. 목걸이도 아주 가느다란 daily 스타일로 했고 귀걸이도 딱 붙는 작은 것으로 했죠. 왼팔에 걸치고 있는 아우터는 오른쪽 사진 보시면 가디건 스타일 재킷이에요. 이 아이템이 주는 이미지가 우아하죠. 근데 이 스타일 또한 결코 old하지 않습니다. 중년 왕언니 여러분도 화이트 셔츠 잘 활용해 보세요. 가디건 스타일 재킷과 연출하시면 시크하면서도 우아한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스타일 보세요. 이 스타일도 너무 멋지죠? 역시 화이트 셔츠를 입으셨고요. 이번에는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을 했는데 셔츠 실루엣은 좀 전에 입은 것보다는 덜 loose하죠. 한 사이즈 정도 up된 느낌. Tapered fit의 올리브 그린 면 팬츠에 camel brown 벨트. 너무 멋져요. 이런 grayish한 올리브 그린 같은 컬러는 기본처럼 코디하기가 쉽고요. 점잖은 느낌도 줄 수가 있으니까 활용 한번 해보세요. 거기다가 아이보리 니트를 쓱 둘렀죠. 셔츠 단추는 당연히 두어 개 풀었고요. cuffs도 무심하게 걷어 올렸어요. 여기서 제가 놀란 건 신발입니다. 실버 메탈릭 flat을 신었어요. 이런 metallic shoes가 은근히 코디하기도 쉽고요. look의 포인트가 된다고 몇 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윤여정님 패션 센스 진짜 엄지척입니다. 이 스타일의 키워드를 뽑아보자면 매니시, 캐주얼, 편안함, 꾸안꾸. 꾸안꾸는 물론 패션 키워드는 아니지만 어쨌든 멋진 꾸안꾸 스타일링입니다. 다음 스타일 볼게요. 이너와 아우터, 부츠, 가방까지 블랙으로 통일했죠. 그리고 슬림한 데님 팬츠를 코디했어요. 가방에 브라운 스트랩이 포인트가 되고요.
근데 자세히 보면 코트의 칼라와 라펠 부분이 네이비 배색이어서 데님의 컬러와 연결이 됩니다.
윤여정님은 70대이면서도 화이트나 블랙 그리고 데님을 즐겨 입으시는 것 같아요. 정말 멋집니다. 다만 가방 길이가 조금만 짧았으면 좋겠어요. 키워드를 한번 뽑아볼까요? 매니시, 캐주얼, manish한 캐주얼 룩이었습니다. 다음 스타일 볼게요. 이너와 팬츠는 블랙으로 아우터는 그레이가 많이 섞인 브라운 롱 점퍼를 입었어요. 아까 올리브 그린과 마찬가지로 컬러 자체가 주는 이미지는 품이 있어요. 다만 캐주얼한 점퍼 스타일에 적용이 되니까 훨씬 캐주얼한 느낌이죠. 사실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컬러 톤 중에 하나입니다. 원색의 중간 톤의 회색이 많이 섞인 컬러감인데요. 품격 있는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중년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을 톤입니다. 또 이런 브라운은 기본 컬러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 트렌디한 컬러이기도 하죠. 안감 한번 보세요. 컬러는 와인이고요. 페이즐리 무늬인 것 같죠. 브라운과 비슷한 톤이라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포인트가 됩니다. 바지는 crop된 와이드 실루엣이고요. 아래로 보이는 블루 네이비 양말도요. 브라운 와인과 톤을 통일해 주었습니다. Tone in tone이죠. 그리고 shoulder bag, 이것도 켈리백 맞죠? pinkish한 베이지네요. 기본 컬러이면서 포인트가 되는 컬러예요. 시그니처인 작고 동그란 선글라스 예쁘죠? 키워드를 뽑아보면 캐주얼이다. 그쵸? 부츠가 lace-up 부츠예요. 아이템 하나하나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다음은요, 상의 코디법 한번 볼게요. 왼쪽은 블랙 니트인데 화이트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네크라인에 살짝살짝 보이고요. 소매 끝에 cuffs처럼 보이게 연출했어요. 그리고 데님 팬츠. 그리고 저 에코백은 텐 꼬르스꼬모 제품인데 윤여정님 덕에 품절 대란이었다고 하죠. 패턴이 너무 귀여워요. 위트 있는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캐주얼 룩 너무 멋지죠. 이런 니트웨어는 sweat이나 저지 티셔츠보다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아이템입니다.
오른쪽은 역시 니트인데 오버사이즈의 벌룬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근데 클래식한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레이어드 했습니다. 포인트가 되죠. 윤여정님은 스트라이프 중에서도 블랙 베이스에 화이트 스트라이프를 즐겨 입으시고 또 연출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스웨터 안에 저지 티셔츠 레이어드 하는 거 활용해 보시고요. 두 스타일 다 캐주얼하지만 니트가 주는 고급스러움이 베이스가 되는 스타일입니다. 다음 스타일 볼게요. 캐주얼한 스타일링이에요. 좀 전에 말씀드린 클래식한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데님 팬츠를 코디했죠. 티셔츠는 오버사이즈이고 팬츠는 슬림합니다. 스키니에 가까운 슬림이죠. 신발은 블랙이 배색된 화이트 스니커즈예요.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스타일을 만들었는데 가방도 크로스로 매서 훨씬 더 젊은 스타일링입니다. 가방을 크로스로 매면 좀 더 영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죠. 까만 선글라스도 너무 예쁘네요. 왕언니들도 이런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데님 코디 활용해보세요. 프렌치 감성도 물씬 나고요. 편하게 캐주얼 스타일링 만들기에도 좋습니다. 다음 스타일 보세요. 브이넥 티셔츠에 데님 팬츠를 입고요. 웨스턴 부츠에 스웨이드 코트를 입었습니다. 일반 가죽보다 스웨이드가 좀 더 부드럽고 고급진 느낌을 주는 소재입니다. 중년들이 활용하기에 좋은 소재가 이런 스웨이드나 누벅입니다. 활용 한번 해보시고요. 가방은 켈리백인 것 같고요. 이런 블루 데님과 블랙 그리고 브라운 코디는 실패할 수가 없는 클래식한 컬러 코디예요. 키가 크지 않은 윤여정님은 브이넥을 잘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목걸이도 아주 가느다란 것으로 했고요. 귀걸이도 까만 반클리프 디자인으로 선택했네요. 컬러 코디 좋고요. 키워드를 뽑자면 클래식한 캐주얼 코디 너무 좋습니다. 다음 스타일 보세요. all black 코디죠. 상의의 네크라인 부분이나 벨트 버클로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tote로 들고 있는 켈리백이 포인트가 되는 코디입니다. 상의는 슬림하게, 슬랙스는 슬림 스트레이트로, 거기다가 뾰족한 구두까지 시크하면서 캐주얼한 스타일입니다. 다음 스타일 보세요. 왼쪽 노르딕 패턴의 이런 스웨터 너무 예쁘죠? 컬러가 black and ivory여서 더 고급진 것 같고요. 시크한 노르딕 감성을 고급진 캐주얼로 표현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른쪽 한번 보세요. 베이직한 니트 스웨터에 패턴이 있는 스커트를 코디를 했는데 왼쪽 소매 위로 블랙 가죽 시계를 해줬어요. 너무 센스 있지 않아요? 윤여정님은 김민희나 공효진 같은 패피들을 유심히 보신다고 해요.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작은 연출 하나도 기억을 했다가 활용하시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작은 연출들 기억하셨다가 활용해 보세요. 다음 스타일 보세요.
좀 전에 그레이 니트와 입었던 그 스커트를 롱 니트 스웨터와 코디한 스타일입니다. 돌려 입기도 너무 잘해요. 신발은 롱부츠 같죠. 전체적으로는 블랙 코디이고요. 스커트도 블랙 바탕에 톤 다운된 컬러의 패턴이에요. 그래서 과하지 않고 고급진 느낌을 유지해주는 것 같고요. 키가 작은 분들은 상의를 이렇게 아예 길게 입으시면 키가 오히려 커 보입니다. 스웨터가 주는 고급스러움, 그리고 스커트의 패턴은 빈티지한 느낌을 주고 있죠. 고급지고 feminine한 여성스러운 빈티지 캐주얼 룩입니다. 다음 스타일 보세요. 막스마라 코트 같아요. 칼라 깃은 반쯤 올라가 있고요. 제천 벨트로 대충 묶었습니다. 안에 입은 스트라이프는 정확진 않지만 니트 같아요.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 자체가 주는 느낌은 분명 캐주얼하고 굉장히 젊습니다. 근데 소재에 따라서 저지 티셔츠라면 좀 더 캐주얼할 거고요. 니트 스웨터라면 훨씬 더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어떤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소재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클래식한 스트라이프 이너 코디도 센스 있는데 양말 한번 보세요. 중간 톤의 클래식 블루와 브라운 스트라이프예요. 신발은 레이스업 로퍼이고요. 엄지척입니다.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의 저지나 니트 스웨터 활용해 보시고요. 양말 포인트 주는 방법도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한 끗으로 패션 지수가 급상승하거든요. 키워드를 뽑아보면 편안하면서 고급지고 클래식한 캐주얼 룩입니다. 다음 스타일 보세요. 공식 석상에서의 스타일 몇 가지 볼게요. 첫 번째부터 심플하고 우아한 블랙 드레스에 스트랩 힐과 시계, 팔찌 레이어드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네크라인은 살짝 올라가 있고요. 소매는 짧은 캡 소매입니다. 그래서 좀 더 우아한 느낌을 주고 있죠. 두 번째는요. 도트 드레스의 허리 라인은 약간 높은 위치죠. 벨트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드레스죠. 세 번째 스타일 보시면 소녀스러운 플랫 칼라가 포인트인 스타일링입니다. 세 스타일 다 black and white의 심플하고 미니멀한 스타일이죠. 그래서 때로는 우아하게 또 때로는 사랑스럽게 소녀스러운 느낌까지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보신 것처럼 거의 기본 컬러를 입으시고 클래식한 아이템을 즐깁니다. 그러면서도 TPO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줄 아는 윤여정님, 진정한 패셔니스타입니다. 그쵸? 윤여정님 스타일이 내 스타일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따라해보세요. 저도 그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
I think I can go all night, yeah. The way you bite your lips, blush and smile you You're just so stunning. I've been feeling nothing lately when without you. I know that something.